안녕하십니까? 생명길 안내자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여섯 번째, 예, 이제 여섯 번째 봉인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여섯 봉인이, 여섯 번째 봉인을 뜯을 때 저도 자세히 보니까 성경 구절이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여섯째 인을 떼자마자 라고 하면 더 좋을 텐데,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라고 하니까 그 시기와 그 봉인을 떼는 시기와 그 다음에 그 일이 생기는 게 그게 전후가 반드시 일치하진 않는다는 것 같아요. 봉인을 떼자마자 그 이후에 생긴다 그런 뜻이 아니라 봉인을 뗄 때쯤에 그 일이 생긴다 그런 뜻 같이 제가 보이네요. 아무튼 봉인을 여섯 번째 봉인을 떼는 쯤에 어떤 일이 생기냐? 큰 지진이 나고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붉어지고 대풍에 서리가 무화과가 떨어지듯이 별이 떨어지고 하늘은 두루마리가 후루룩 말리듯이 떠나가고요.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돈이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자본이 되는 사람들은 지하에 땅굴을 파고 벙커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안전한 어, 자기 구역을 어, 만든다. 이제 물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그렇게 개인 벙커들이 많죠. 그렇게 여섯 번째 봉인까지 어, 그렇게 됩니다. 네, 이제 계시록 칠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자, 여기는 봉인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사이에 어, 계시록 칠 장 내용이 있는데요. 이제 네 천사가 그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그 권세가 있는 그 재앙을 붙잡고 있어요. 다른 천사가 얘기를 했어요. 붙잡고 있으라. 왜냐? 하나님의 그 정해진 사람의 수대로 인을 칠 때까지 어, 잠깐 불지 못하게 해라. 그 다음에 인을 치는데 십사만 사천 명이에요. 십사만 사천 명이 어느 족속 어디라고 뭐 십사만 사천 명 해가지고 열두 지파 나오는데 저는 모릅니다.
그 사람들이 정확한 숫자인지 아니면 유대지파만 얘기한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대표적으로 얘기했는지 전혀 몰라요. 저는 모릅니다. 대신에 그거 하나는 알고 있어요. 뭐냐? 이제 하나님께서 카운트를 세우고 계신다는 거죠. 십사만 사천 명의 인을 하나님께서 찍었단 말이에요, 지상에. 그러면 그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던 순교를 당하던 그 사람들이 죽으면, 순교하면, 희생당하면 이제 그때서는 정말로 심판이 이제 이루어진다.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다음 구 절 <clears throat> 흰옷 입은 각 나라와 족속 방언 민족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원의 찬송을 드리는 게 있어요. 그런데 흰옷 입은 사람들이 갑자기 나왔어요. 이게 어디서 나왔냐? 앞에 보니까 다섯 번째 인을 뗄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다섯 번째 인 육 장 오 절, 아, 육 장 구 절, 어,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이제 하나님께 어, 저희들의 어, 그 희생을 주님 신원하여 주십시오. 돌아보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흰 옷을 줬어요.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각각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그러니까는 여기는 또 흰 옷이라고 되어 있고 육, 육 장에는 흰 두루마기라고 되어 있으니까 헷갈리는데 제 추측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나타날 수가 없어요. 앞에 원인 있죠. 그럼 그 원인은 뭐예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요? 큰 환난 중에 순교당한 사람들. 그럼 그 큰 환난은 도대체 어떤 환난이냐? 육 장 구 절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다. 그러면 뭐예요? 최소한 다섯째 인을 떼기 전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증거로 인해서 죽음 당한 거죠. 죽음 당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증거로 인해 죽음 당했던 그 이전 사람들, 다섯째 인을 뗄 점 그 이전 사람들의 그 순교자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 거죠. 그, 그분들이 올라와서 하나님께 신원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카운트다운 십사만 사천 명 만들어 놓으시고 찍어 놓으시고, 그 이후에 그분들이 흰 옷으로 옷을 갈아입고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지금 송축하는 거죠. 구원하셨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말로 구원으로 들어왔으니까 구원의 찬송을 부르는 거죠. 천사들도 하나님께 화답하는 찬송들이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그러면 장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들은 누구냐, 어떻게 될 것 같으냐. 그러니까는 이제 요한이 잘 모르겠다. 이제 장로님 아시겠죠? 그랬죠? 그 장로님 설명해 주죠. 이 사람들은 이제 큰 환난에서 나왔다. 큰 환난에서 나온 사람들인데, 어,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성전이 되시고 그들에게 생명수를 주시고, 어, 해가 되신다. 그렇게 말했죠. 그럼 그 구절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그 일이 이루어져요? 어디에 이루어져요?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이후에 이루어지잖아요. 계시록 이십일 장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일은 하나님의 성전이 내려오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등 해가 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해로움과 그 다음에 어, 슬픔, 고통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 주시고요. 그게 이십일 장에 이루어지는 것을 지금 장로가 미리 지금 설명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뭐예요? 이제는 구원이 확정이 됐어요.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이긴 자가 된 거예요. 땅에 있는 사람들은 이긴 자가 아니에요. 아직 죽지도 않았고요. 하늘나라에서 확정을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사람은 이긴 자가 아니에요. 논리적으로 생각하세요. 성경을 정말로 읽어보셔야 돼요. 성경 안 읽은 사람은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지도 말고 뭐 천국 간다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도 모르면서 성경도 모르면서 그분이 어떻게 어떤 법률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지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입을 이렇게 혀를 움직이면 그 대가는 정말 정말 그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거예요. 참 불쌍하다, 불쌍해. 성경을 제대로 읽어야지.